최근 일본에서 누군가 500엔 동전 대신 우리나라 500원짜리 동전을 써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크기와 무게는 비슷하지만 가치 차이는 10배 정도 나기 때문입니다. 한국인이 그런 거란 증거는 없지만 혐한 소재로도 등장했는데 도쿄에서 정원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도쿄 외곽의 한적한 동네 목욕탕. 점장 가시마 유사쿠 씨는 얼마 전 정산을 하다 이상한 동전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나라 500원이었습니다.
わざとこう使ったっていうのは思いたくない部分ありますね。故意じゃないと思ってますけど、やっぱり怒りというか、まあ残念な気持ちが強いかなってますね。
이 목욕탕에선 현금만 받았는데 손님 중 누군가가 낸 것으로 보입니다. 500원과 500엔은 분명 색깔도 다르고 뒷면에 각인된 문양도 확연히 구분됩니다. 하지만 지름이 26.5mm로 같고 무게는 0.6에서